2022년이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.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그동안 제 마음속에 담아졌던 욕심, 그리고 비워내지 못했던 마음들을 새해가 오기 전에 나름 정리를 해보고자 성철 스님과 법정 스님에 대해서 공부를 좀 했습니다. 저는 뭐 불교를 믿는 그 사람은 아니고요. 그렇다고 뚜렷한 종교를 가지고 있지도 않습니다. 학창시절에는 교회를 좀 다녔고요. 아주 어린 날에는 또 천주교, 엄마 손잡고서 천주교를 좀 오래 다녔습니다. 그리고 군대 신병교육 때 훈련소, 그 시절에 크리스마스 때 중대별 그 사중창대회가 있었는데, 그것을 끝으로 거의 교회를 나가지 않았고요. 교회를 나가지 않았다 그래서 믿는 게 없는 건 아니고, 믿는 분들은 뭐 안 좋게 생각할지 모르지만, 나름은 뭐 하나님도 믿는다고 생각을 하고, 절에 가면 또 뭐 절은 안 하지만 나름 그 기본 그 예절은 지키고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천주교는 원체 저희 집안이 그 천주교를 거의 믿는 것이라서 영향을 좀 많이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불교는 제가 잘 모르는데, 성철 스님과 그리고 법정 스님, 그리고 요 근래는 그 법륜 스님의 즉문즉설을 거의 빠지지 않고 듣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꼭 믿음으로 보는 건 아니고 제 마음을 그 좀 다스리는 그 마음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 해를 마무리 지면서 무엇을 좀 담아낼까 하다가 성철 스님과 법정 스님에 대한 공부를 조금 했습니다.
불교에서는 그 성철 스님을 큰 스님이라고 이렇게 일컬어지는 듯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제 23일에는 시간이 좀 돼가지고 성철 스님의 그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성장 과정과 불심에 있을 때 이러저런 이야기들을 제가 이렇게 좀 듣고 적어가면서 나름 담아봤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렇게 뭘 들으면서 이렇게 쓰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쓰고 그리고 그림은 그림도 못하는데 <laughs> 나름대로 이렇게 그려보고 있습니다. 근데 뭐 봐줄 만한 것이 아니라서 그냥 제 그냥 그 책 보는 습관 이런 것입니다. 그냥 뭐 보면서 적는 버릇이 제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성철 스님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좀 적어봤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그 제가 그 한 해를 마무리 지면서 이전에 몰랐던 그 성철 스님에 대해서 조금 공부가 되었습니다. 법정 스님은 사실은 그 뭐 불교적인 것으로 이렇게 가까워진 건 아니고 그분의 책을 그 몇 권 그렇게 읽으면서 스님의 그 무소유 정신, 그리고 담백한 삶 이런 것을 좀 보고 배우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사실은 뭐 노력만 했을 뿐입니다. 그래서 그분의 그 무소유 책을 읽으면서 제가 조금은 맑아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한 일입니다. 제가 모르던 것들, 그리고 불교적인 것들, 몰랐던 것들도 그분들의 그 불교에 대한 입문이라든지 삶 자체는 제가 모르지만 그분들이 살아온 그 삶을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. 삶 속에서 또 깨우쳐 주시는 것들을 나름은 조금 제 삶 속에 티끌만큼이라도 좀 영향을 주신 듯 싶어가지고 감사한 마음으로 보았습니다. 어느 책에 보니까 김수환 추기경님은 느티나무로 비교를 하신 분이고 있고요. 법정 스님은 소나무로 비교를 하신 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공부를 하면서 두 분이 닮은 듯 그런 인생을 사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한 해를 마무리 짓는 시간에 이렇게 제가 마음으로 존경했던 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고맙고 행복한 이틀이었습니다. 짧은 시간이나마 그분들을 이렇게 뵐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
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. 와!